아, 여러분 박수부터 치고 시작하실게요. 톰 피터에 대한 모든 비판들이 결말을 위한 빌드업이었다는 사실이 그 장면만으로도 가치 있는 영화가 아니었나. 스파이더맨들에게도 두 번째 기회를 줬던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니입니다. 아, 여러분 박수부터 치고 시작하실게요. 아, 진짜 존 와츠 감독 선생님이 진짜 어느 쪽에 계시지? 동쪽? 나 진짜 진짜 큰절 드리고 시작합니다 진짜. 아, 어떻게 이런 영화를 만들었을까요? 진짜 아, 정말 이런 영화 만들어주신 존 와츠 감독님께 진짜 진심으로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 영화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을 보고 오신 분들은 지금 제 반응이 절대 오바가 아니라는 사실을 아실 거예요. 뒤에 보시는 것처럼 저는 굉장히 오랜 스파이더맨 팬인데, 근데 사실 저뿐만이 아니라 제 나이 또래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스파이더맨을 보면서 자라왔잖아요. 그래서 이 영화가 더 특별하고 완벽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스파이더맨의 오랜 팬으로서 왜 이 영화가 그토록 완벽했는지 크게 두 가지로 추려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장점을 꼽자면 뭐 두 가지가 아니라 200가지도 뽑을 수가 있는데, 그랬다간 이 영상이 정말 3시간 정도가 될 것 같아서 당연히 이 리뷰에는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영화 보시고 나서 이 리뷰 보시고요. 그리고 편의상 토비 맥과이어의 스파이더맨은 토비 피터, 앤드류 가필드의 스파이더맨은 앤드류 피터, 톰 홀랜드의 스파이더맨은 톰 피터라고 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리뷰 시작해볼게요. 자, 이 영화가 완벽한 스파이더맨 영화인 첫 번째 이유, 마블 스파이더맨 홈 트릴로지의 완벽한 마무리였기 때문입니다. MCU의 스파이더맨은 지금까지 나왔었던 스파이더맨과 너무 달랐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봐왔던 토비 피터나 앤드류 피터의 그 스파이더맨 이미지 자체는 찌질하다, 너드, 가난하다, 약간 요게 스파이더맨의 이미지잖아요. 그게 실제로 코믹스 스파이더맨이기도 하고요. 그치만 MCU의 스파이더맨 톰 홀랜드의 피터 파커는 일단 첫 등장부터가 시빌워에서 세계관 최강 부자인 토니 스타크한테 스카우트를 당하면서 시작을 하죠. 수트도 스스로 만든 수트 대신 토니 스타크가 만든 최신식 수트를 선물 받으면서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히어로로서의 고뇌에 빠지기도 전에 세계관에 있는 모든 히어로들이랑 막 힘합쳐서 같이 싸우고 우주도 지키고, 힘들거나 방황할 때는 언제나 조력자가 있었죠. 토니 스타크, 닉 퓨리, 메이, 그리고 이번 시리즈는 닥터 스트레인지까지요. 물론 닉 퓨리는 닉 퓨리가 아니었지만. 그리고 혹시나 이 스파이더맨이 사고를 치면 다 수습해줄 사람들도 항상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봐왔던 스파이더맨이랑은 너무 다른 거예요. 그냥 거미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 말고는 정말 비슷한 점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기존의 스파이더맨 팬들이라든지 아니면 원작 코믹스의 팬들이라든지 이 MCU 스파이더맨, 톰 홀랜드의 스파이더맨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스파이더맨, 이 피터 파커는 어떤 히어로들보다도 이 정체성의 고뇌를 굉장히 많이 겪는 캐릭터거든요. 근데 정말 이 영화 노웨이 홈이 나오기 전까지 톰 피터에게는 그런 게 진짜 없었어요.
귀엽고 해맑고 이런 건 좋은데 살짝 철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팬들 사이에서 별명이 애기거미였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이 살짝 불만이기는 했는데, 아, 근데 이번 영화에서 닥터 스트레인지의 대사 하나를 듣고 약간 이렇게 머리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약간 띵한 느낌? 닥터 스트레인지가 톰 피터에게 화를 낸 직후에 약간 후회하는 표정으로 얘기를 해요. 아, 내가 너랑 산전수전 다 겪었더니 너가 애라는 사실을 자꾸 잊어버린다. 이런 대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말을 딱 듣는데 진짜 맞는 말인 거예요. 지금 이 노웨이홈 기준에서의 스파이더맨 피터 파커는 19살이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철이 없었던 게 아니고 그냥 진짜 그 나이대에 평범한 고등학생 히어로로서 할 법한 행동들이었던 건 거죠. 홈 시리즈를 한 번씩 다 되짚어보면 홈커밍 때 톰 피터는 이미 시빌워 때 토니 스타크한테 스카웃을 받아서 최신식 수트를 입고 온갖 히어로들이랑 함께 싸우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집으로 돌아왔는데 얼마나 학교가 지루하겠어요. 뭐 학교 공부가 눈에나 들어오겠어요? 온갖 히어로들 다 보고 왔는데 완전 극도의 흥분 상태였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더 히어로로서의 자신의 존재를 막 증명해내고 싶었던 거예요, 토니 스타크한테. 그래서 그런 모습의 피터를 보여줬던 건 거고, 파프롬 홈에서의 톰 피터는 우주 나가서 싸우다가 5년간 분립됐다가 돌아오고, 그리고 돌아온 다음에는 본인의 멘토였던 토니 스타크가 눈앞에서 죽었죠. 분명 히어로로서의 굉장한 무력감을 느꼈을 거고, 그래서 이 히어로 활동 자체에 정말 신물이 나 있었을 거예요. 본인 스스로가 굉장히 무능력하다고 느꼈을 거고, 그러니까 히어로로서의 삶이 아니라 그저 평범한 고등학생의 삶을 살고 싶었겠죠. 그래서 친구들이랑 수학여행 가서 재밌게 놀고 싶고, 그저 좋아하는 애한테 고백 한번 해보려고 애쓰고, 그게 조금 더 인생의 중요한 요소가 됐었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 피터에게는. 그래서 그런 모습의 피터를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홈커밍이나 파프롬 홈에서의 피터의 행동은 정말 그냥 17, 18살 고등학생 히어로로서 당연히 했을 법한 행동과 생각들이었다는 거예요. 그치만 이쯤 되면 드는 의문이 하나 있죠. 토비 피터랑 앤드류 피터도 톰 피터랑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때 거미에게 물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토비 피터와 앤드류 피터는 톰 피터와는 다르게 평범한 고등학생으로서의 히어로 생활을 누리지 못했을까? 왜 이런 평범한 고등학생의 모습을 볼 수 없었을까, 이 둘에게서는? 제 생각에 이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죄책감의 유무였다고 생각을 해요. 토비 피터와 앤드류 피터는 둘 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벤 삼촌이 죽었다라는 죄책감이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피터 파커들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작은 화재 사건이나 강도 사건이라도 만약에 본인이 가지 않아서 사상자나 부상자가 생긴다면 그건 그 사람을 구할 힘이 있는데도 그곳에 가지 않은 내 잘못이다 라는 그 죄책감이 너무 심한 캐릭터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과도한 죄책감과 책임감에 사로잡혀서 살고 있는 피터 파커들이기 때문에 평범한 고등학생이라는 본인들의 삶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본인의 여자친구의 저녁 공연 시간 하나 맞추지 못하고 본인의 졸업식에 지각해서 여자친구가 하는 연설도 듣지 못할 정도로.
그 정도로 평범한 고등학생으로서의 삶을 다 포기하고 스파이더맨으로서만 살아온 거죠. 바로 그 죄책감과 책임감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죄책감과 책임감이 피터 파커라는 캐릭터의 가장 큰 정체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MCU의 톰 피터에게는 이 죄책감이 결여되어 있었어요. 이 영화 전까지는. 오히려 MCU에서의 죄책감은 피터 파커가 아니라 어른들의 몫이었어요. 뭐 거의 토니 스타크의 몫이었죠. 그래서 MCU의 피터 파커 톰 피터는 평범한 고등학생의 삶을 조금이나마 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눈에는 피터 파커처럼 안 보였던 거고요. 그런데 이번 영화 노웨이 홈에서 톰 피터가 처음으로 그 죄책감이라는 것을 경험을 합니다. 바로 메이 큰엄마의 죽음이었죠. 내가 메이를 끌어들여서 죽게 만든 거다라는 그 죄책감이 톰 피터 내부에 뿌리를 내리게 되고, 그때부터 톰 피터가 단순히 스파이더맨이 아니라 진정한 피터 파커로서 우리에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영화 초반에 닥터 스트레인지가 주문을 걸 때 내게 소중한 사람들은 무조건 내가 스파이더맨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고 계속 주문을 바꿔달라고 징징거리던 그 피터가 영화 마지막에는 이 세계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 세상 모두가 본인이 피터 파커라는 사실 자체를 잊어도 상관없다고 말을 하고, 파프롬 홈 내내 MJ에게 자기의 마음을 어떻게든 고백하려고 애쓰던 피터가 노웨이홈 마지막에는 MJ 이마에 붙어있는 반창고 하나 때문에 모든 진실을 숨기는 선택을 하고 뒤돌아 나가죠. 홈커밍에서 수트 없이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면서 수트를 도로 가져간 토니 스타크를 그렇게 원망하던 피터가 노웨이홈 마지막에서는 본인이 직접 재봉틀로 본인의 수트를 만들고 이웃을 구하러 나갑니다. 이렇게 톰 피터는 메이가 본인으로 인해서 죽었다라는 그 죄책감 때문에 비로소 우리가 아는 피터 파커가 됐고, 그런 톰 피터를 보면서 우리가 다른 피터 파커들을 볼 때보다 더 마음이 아프고 속상했었던 건 우리가 이미 이전에 평범한 생활을 잠깐 누렸었던 톰 피터의 모습을 봤기 때문이에요. 이 대비되는 행동들이 너무 눈에 보이니까. 사실 토비 피터나 앤드류 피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처음부터 피터 파커였기 때문에 이들의 희생과 고뇌가 어떻게 보면 관객에게 굉장히 좀 당연하게 받아들여졌었어요. 스파이더맨이라면 이래야지, 피터 파커라면 이래야지, 약간 그런 식으로 좀 당연하게 와닿았던 게 있었는데, 그치만 톰 피터 같은 경우에는 이 발랄하고 해맑았었던 고등학생 히어로가 이 모든 걸 희생한 히어로가 되기까지의 이 모든 과정을 우리가 지켜봐 왔기 때문에 얘가 정말 얼마나 많은 걸 희생한 건지, 얼마나 성장을 한 건지 우리가 정말 오롯이 다 느낄 수가 있는 건 거죠. 진짜 아까 초반에 말했었던 이 톰 피터에 대한 모든 비판들이 사실은 지금의 이 결말을 위한 빌드업이었다는 사실이 진짜 약간 경이로울 수준이에요. MCU의 톰 피터는 정말 모든 걸 다 가진 스파이더맨으로 시작해서 노웨이홈, 돌아갈 집조차 없는 그런 스파이더맨으로 마무리가 된 거죠. 결국 톰 피터의 홈커밍, 파프롬 홈, 노웨이홈 트릴로지는 스파이더맨 탄생 서사가 아니라 피터 파커의 탄생 서사였던 거예요. 자, 이제 이 영화가 완벽한 스파이더맨 영화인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두 번째 이유는 이 영화가 지난 두 스파이더맨을 다루는 방식이 너무 완벽했다는 겁니다. 토비 피터와 앤드류 피터는 둘 다 각자의 굉장히 큰 트라우마가 있어요. 모두가 다 잘 아시는 앤드류 피터의 트라우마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앤드류 피터의 트라우마는 바로 떨어지는 그웬을 구하지 못했다라는 트라우마가 굉장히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심지어 앤드류 피터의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는 어른들의 사정으로 시리즈가 제대로 마무리도 되지 못하고 흐지부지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이 앤드류 피터가 이 트라우마를 극복해내는 과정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왠지 모르게 팬들에게조차도 조금 트라우마로 남겨져 있는 그런 장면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시리즈가 제대로 마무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앤드류 피터의 시간은 왠지 그 시점에서 조금 멈춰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었어요. 그런데 이번 영화에서 보면 이런 대사가 있었죠. 이제 톰 피터가 메이의 죽음으로 굉장히 슬퍼하고 있을 때 앤드류 피터가 톰 피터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도 내 여자친구 그웬을 구하지 못해서 굉장히 분노하고 괴로웠지만 지금은 앞으로 나아가려고 move on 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대사가 나와요. 그 대사를 듣는 순간 그제서야 비로소 앤드류 피터의 시간이 다시 흐르는 것 같았어요. 어딘가 저 멀티버스에서 멈춰져 있었던 앤드류의 시간이 정말 다시 흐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 대사였어요. 그래서 그 대사만으로도 정말 너무 감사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장면이 나오죠. 바로 앤드류가 MJ를 너무 안전하게 온몸으로 구해내는 장면이 나와요. 그리고 그 직후에 MJ가 앤드류 피터에게 괜찮냐고 물어보죠. 그리고 앤드류 피터는 울먹거리면서 괜찮다라고 대답을 해요. 근데 그 대사가 마치 약간 앤드류 피터가 팬들에게 나 이제 진짜 괜찮다라고 말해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너무 약간 너무 벅찬 장면이었어요. 솔직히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의 팬들에게는 정말 그 장면만으로도, 이 대사들만으로도 너무너무 이 영화가 가치 있는 영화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너무 너무 좋은 장면이었어요. 토비 피터의 트라우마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는 본인의 가장 친한 친구인 해리 오스본의 아빠인 노만 오스본이 본인 때문에 죽었다는 거. 두 번째는 벤 삼촌을 죽인 자에게 복수를 했다 생각을 했지만 사실 그 사람이 잘못된 사람이었다라는 트라우마였죠.
사실 뭐 같은 한패의 강도이긴 했지만 실제로 벤 삼촌을 죽인 건 마르코 플린트였으니까요. 그치만 토비 피터 같은 경우에는 스파이더맨 3에서 해리랑 어느 정도 또 오해를 풀기도 했고, 그 다음에 마르코 플린트에게 당신을 용서한다라고 말을 함으로써 어느 정도 이 트라우마를 좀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사실 토비 피터 마음속에는 계속 그게 마음의 짐으로 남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 영화에서 복수심에 불타서 그린 고블린을 죽이려고 했었던 톰 피터를 막아선 건 앤드류 피터가 아니라 바로 토비 피터였습니다. 그때 톰 피터가 죽이려고 했었던 대상이 노만 오스본이자 톰 피터가 복수심에 불타오르던 대상이었기 때문이죠. 바로 토비 피터의 두 트라우마가 지금 톰 피터 눈앞에 놓인 그린 고블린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톰 피터를 막아선 토비 피터의 눈빛에는 그 어떤 질책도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그냥 너가 지금 어떤 심정인지 안다는 위로의 눈빛과 동시에 너는 나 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말라는 단호함의 눈빛이었어요. 그렇게 톰 피터를 막아서서 그린 고블린을 구하면서 결국 토비 피터는 톰이 본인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말렸다는 그 안도감과 그리고 이번에는 노만 오스본을 죽게 만들지 않았다라는 안도감이 동시에 찾아오지 않았을까. 그래서 토비 피터도 이제는 어느 정도 본인을 용서할 수 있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장면이었습니다. 결국 이 영화는 모든 스파이더맨 시리즈에 나온 빌런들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줬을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스파이더맨들에게도 두 번째 기회를 줬던 거죠. 토비 피터에게는 본인의 잘못을 용서하고 만회할 기회, 앤드류 피터에게는 본인의 트라우마를 극복해낼 기회, 톰 피터에게는 이전 피터들의 잘못을 답습하지 않을 기회. 그리고 이 두 번째 기회는 세 스파이더맨이 서로 서로에게 주었다는 거, 그게 정말로 의미 있는 부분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완벽하게 선물 같은 영화를 만들었다는 걸 진짜 믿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왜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이 완벽한 스파이더맨 영화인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의 리뷰에 좀 공감을 하셨나요? 앞으로 N차를 찍으실 분들이라면 앞에서 제가 얘기했었던 이 부분들에 집중해서 영화를 보시면 훨씬 더 의미 있게 이 영화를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사실 이 영화가 이렇게 스토리가 완벽한 걸 다 떠나서도 아무래도 이전 시리즈의 빌런들이랑 스파이더맨이 다 나오기 때문에 이전 시리즈들에 대한 레퍼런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영화예요. 정말 곳곳에 다 숨겨놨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영화의 VOD가 뜨면 이 모든 세세한 레퍼런스들, Easter egg들, 그리고 모든 촬영 비하인드 썰까지 commentary 영상으로 다 같이 챙겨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VOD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